벌써 딱 들어올 때부터 눈빛이 달라요.
네.
나를 못 쳐다봐. 쳐다보시더라도 이 무언가의 그 이렇게
아, 예, 예, 예.
이런 거 있지 왜?
뭔지 알 것 같아요.
그리고 저 선생님한테 혼날 각오하고 왔는데요가 많더라고 나는.
아, 진짜.
내가 막 혼낼 것 같은 거지.
네,
혼내게 하지.
네.
대신에 가정의 분란만 일으키지 말아라.
음,
대개 뭐 열에 한 4분 정도, 서너 분 정도는 이 사람하고 이 내연의 관계에 있어서 활력소가 뛰기 때문에 가정에 충실한 분도 있어, 사실. 더 충실해지는 분들도 있어.
음, 음,
근데 내가 진짜로 혼내는 경우는 남편이 너무너무 잘해.
네,
이 여자한테만 올인을 해.
네,
근데 여자는 자꾸 딴 눈을 치켜 뜨는 거지.
네.
이게 끊이지 않는다는 거.
음,
그러면서 걱정을 해. 남편 걱정을 하는 게 아니라 내 연남 걱정을 해.
네. 아, 그럼 이제 혼내시는 거예요?
그렇지. 그리고 끊어내라. 분명히 이 내연의 관계에 있는 사람이 잘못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걱정스러워서 이렇게 와서 물어보는 걸 거 아니야.
네.
근데 끝내지도 못해.
음,
몇 분 계셨어, 그런 분들.
아, 네.
근데 내가 뭐라고 혼내겠어. 얼마나 답답하면 여기로 왔겠어. 누구한테 말을 못하기 때문에.
그쵸.
그러면 잘 풀어줄 수 있게 얘기는 해주지만 선택은 본인들이 하는 거란 말이야.
네, 네.
대부분의 그런 주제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더 이상 안 오시던데.
아, 그래요?
<laughs> 한 번으로 끝나던데.
아, 재방문을 안 한다고요? 오히려 또 명쾌한 답이 나와서 그런 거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하는데,
그럴 수도 있지.
근데 저는 사실 이게 궁금하거든요. 어쨌든 간에 뭐 배우자가 또 있다거나 다른 분이 있다거나 바람을 핀다거나 불륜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인이 봤을 때는 사실 저 사람이 그럴 것 같다? 이거 못 느끼잖아요. 솔직히 눈치가 정말 빠르지 않은 이상 느끼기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요즘은 다 드러내놓고 하던데? <laughs>
저는 결혼을 안 하려고요. 그래서 사람을 못 믿겠어요.
못 믿겠어?
네,
근데 아휴, 예, 그래, 뭐 물론 나쁘지. 나쁜데 언젠가 한번 내가 얘기한 적이 있을 거야. 모든 대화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.
네,
대화.
네,
대화가 끊어지면 다른 데 눈을 돌리게 돼 있어.
네.
풀어줄 데가 없기 때문에 한두 마디씩 하다 보면 밖에 있는 사람하고 마음이 맞는 거야. 근데 안에 있는 사람은 아우 나 힘들어. 야 나도 힘들어. 이러니까 대화가 단절이 된다고.
그쵸, 그쵸.
그러니까 대화의 단절이 가장 무서운 거지 사실은.
음,
한 사람만 가지고 성욕이 아니야. 나의 모든 이 감정을 내가 다 대체가 안 되는 거야. 이 사람은 이 사람만의 매력, 이 사람은 이 사람만의 매력. 이거를 즐기는 거지, 사람 만나는 거를. 근데 이게 그냥 진짜 저스트 프렌드가 아니라 거기서 조금 한 발 나가서 뭔가의 관계에 있어 다 걸쳐놓는 거지.
음,
불륜이라고 하는 거 그냥 친구 관계가 조금 발전해서 여러 이렇게 너무 넓어졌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, 요즘에는.
네.